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공모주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에스엔시스 공모주 청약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에스엔시스는 2017년 삼성중공업 기전사업부에서 분사해 설립된 조선기자재 통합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. 선박의 전기설비, 자동화 시스템, 수처리 설비 등 핵심 장비를 직접 제조하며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수혜를 입고 최근 몇 년간 급격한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2024년 기준 매출은 약 1,318억 원, 당기순이익은 전년 대비 98%나 증가했습니다. 이번 에스엔시스 공모주는 공모가가 희망밴드 상단인 3만원으로 확정됐고 총 공모금액은 약 570억 원, 상장 후 예상 시가총액은 2,800억 원 수준입니다. 청약일은 8월 7일부터 8일까지 단 이틀간 진행되며 NH투자증권에서 단독 청약이 가능합니다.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기관 수요 예측 결과입니다. 기관 경쟁률은 무려 739대 1, 총 2,300곳이 넘는 기관이 참여했고 그중 27% 이상이 보호예수를 설정했습니다. 특히 3개월 이상 확약도 다수 포함돼 있어 상장 후 주가 안정에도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. 공모자금의 활용처도 명확합니다. 생산설비 확충, 고객사 다변화, 그리고 해양, 방산 분야로의 신사업 진출까지 에스엔시스는 공모 이후의 미래 성장 전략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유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. 삼성중공업 의존도가 과거 97%에서 현재 63%까지 낮아졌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높다는 지적이 있습니다. 또한 일부 소송이 진행 중이며 조선업 자체의 경기 변동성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. 정리하자면 에스엔시스는 확실한 실적 성장 성과, 조선업 호황의 수혜, 기관의 높은 관심까지 겹친 공모주입니다. 단기 시세 차익은 물론이고 중장기 투자 매력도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다만 리스크도 함께 고려하시면서 청약 여부를 신중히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에스엔시스 공모주 핵심 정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